오늘 해볼 게임은 힐링 게임 스타듀밸리입니다. 딱 봐도 힐링스럽죠? 한글 설정까지만 해놨고요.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스터마이징을 세부적으로 할 수 있어요. 딱 봐도 엄청 많죠. 특히 색깔 같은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저는 여러 가지를 할 필요가 없어서 간단하게 할 거예요. 아유, 랜덤으로도 이렇게 커마가 가능하죠. 아까 마음에 드는 거 있었는데 지나갔다. 자, 커마는 마쳤고요. 이제는 농장을 골라야 되는데, 농장은 제가 뭐가 좋은지는 몰라요. 이제 처음이니까 또. 평범한, 저는 초보니까 평범한 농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 아주 소중한 손주에게 이 봉해진 편지 봉투를 주마. 아직 열진 말고, 만약 바쁜 삶의 부담에 짓눌린다는 느낌이 드는 날이 오면, 그렇게 된다면 말이다, 아이야. 이 선물을 열 준비가 된 거란다. 이제 할아버지는 좀 쉬어야겠구나. 상당히 공을 들인 느낌이 있어서 재미있네요, 도입부가. 조자와 함께하는 밝은 미래. 아, 비주얼 독보적이죠. 어이, 죽은 사람도 있어. 자, 주인공이 회한을 느끼고 할아버지의 편지 봉투를 까보죠. 춘식이에게. 이걸 읽고 있다면 인생의 변화가 필요한 때구나. 내가 진정 있어야 할 곳으로 떠났단다. 할아버지가 큰 농장을 주셨어요. 가진 것도 없는 도시의 월급쟁이가 회한이 드는데 할아버지가 너의 농장이라고 귀농할 수 있게 마련을 해주셨다고 하는 그런 편지인 것 같아요. 이젠 네 거란다. 우리 가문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해줄 것이란 걸 알고 있다. 내 손주야 행운을 빈다. 그리고 루이스가 아직 살아있다면 내 안부도 전해주겠니? 자, 가고 있어요. 버스 안에 두 명밖에 안 보이는데. 안녕, 네가 춘식이구나. 난 로빈이라고 해. 우리 동네 목수야. 루이스 시장님께서 너를 데리고 농장으로 오라고. 시장이네요, 시장. 그러면 스타듀밸리 시네요. 시장님은 이미 농장에서 정리하면서 기다리고 계셔.
시골 인맥을 또 이렇게 바로 사귀었어요. 여기가 바로 큰 농장이야. 할아버지가 이름 작명 센스가 오졌죠. 루이스 시장님. 펠리컨 마을의 시장이지. 그래, 자네 할아버지의 옛 오두막으로 이사하는 거구만. 좋은 집이야. 아주 소박하지. 소박하긴 한데 솔직히 이런 땅이 물려받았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이 나쁠 수가 없어요. 소박 뭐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네요. 구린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네요. 지금 그냥 장난인지 모르겠는데 기분이 좀 상하네요. 이 큰 농장을 비웃었거든요. 무료하긴! 로빈 말은 듣지 말게 춘식. 집을 업그레이드 하게끔 바람 넣는 걸세. 멀리서 왔으니 피곤하겠어. 좀 쉬게나. 내일은 소개 인사도 좀 해보고. 아, 깜빡할 뻔했네. 혹시 팔고 싶은 게 있다면, 이 상자에 두 개, 이거 말하는 건가 보네요. 밤에 내가 와서 가져가겠네. <laughs> 자, 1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W, A, S, D. 그리고 Shift가 걷기, 우클릭이 확인. 파스닙 씨앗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걸세. 아, 개판이네요. 이 영지를 다 쓸 수 있다는 건가 잘은 모르겠는데, 나무도 베어주고. 아니, 그러면 어떡해. 여기다 심어야 이쁘겠구만. 마인크래프트는 이제 도구들의 내구도가 꽤 제한적으로 있었는데, 이건 도구의 내구도는 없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오른쪽에 이게 그 에너지 바인 것 같은데, 기력이라고 해야 되나? 하루 에너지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이 나무나 이 섬유는 쓸데가 없는 것 같아요. 상자를 한번 올려서 하룻밤 자면은 밤에 팔리겠죠. 1년째 봄에 1일째 채집 12골드, 기타 106원.
하루 지났으니까 물을 또 줄 수 있나 이거? 또 줘야 되네. 자, 할 거 없으니까 좀 돌아다녀 봅시다. 버스. 이 버스를 한번 훔쳐볼까요? 못 가져가네요. 펠리컨 마을 잠겨 있습니다. 어우, 친구. 난 마루라고 해. 9시 여로? 동네 주민들에게 스스로 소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앞으로 25명. 미니맵은 없나? 아, 있다, 있다. 아, 크다. 안녕. 오늘은 에어로빅 캐롤라인 부인 피에르 혹은 캐롤라인의 침실에 들어갈 만큼 친하지 않습니다. 아유, 위험한 데 들어갈 뻔했네. 에비게일의 침실에 들어갈 만큼, 어휴. 이런 컨텐츠는 없겠지만 위험할 뻔했어요. 마을에 온 지 이제 막 하루 됐는데 큰일 나면 안 되지. 할머니, 어? 우와, NPC가 나가네? 안녕, 애야. 원한다면 나를 할매라고 불러도 괜찮단다. 아유, 그럴 수 없죠. 아, 이게 호감도구나. <laughs> 잘해드릴게요. 할머니 집 좀 수색 좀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할머니는 조그만한 땅 주고 버릇없는 놈이 혼자 큰 땅을 써? 그래, 낡은 오두막에서 보낸 첫밤은 좀 어땠나? 애 먹을 게 없고 화장실이 없고 씻을 데가 없는 것 치고는 괜찮네요. 침대가 삐걱거린다고 불평하곤 하셨지. 근데 내 생각엔 분명 마음속 깊이에는 그 집을 사랑하셨을 거야. 아이, 맞아요. 그 집을 이제 사랑해야죠. 시장님 집인가봐요. 인사를 어떻게 해. 다 들어갈 수 없고 이러면은 남의 집 쓰레기통 한번 뒤져볼까요? 아꼬? 성적표, 빈센트, 읽기 C, 맞춤법 D, 수학 C. 마치 제 성적표를 보는 것 같네요. 전 체육도 못했어요. 바다가 있네. 나무 300조각이면 고칠 수 있을 것 같다. 아, 새로운 데 갈 수 있게 해놨구나. 어? 일로와.
조개 껍질. 안녕하세요. 낚시하러 가면 내일 돌아옴. 이전 큐레이터가 소장품을 전부 가지고 튀었군요. 전시할 유물이 전혀 없어요. <laughs> 어? 포켓몬이 너? <clears throat> 아니 무슨 9시부터 4시 사이야. 야, 디테일 봐봐. <laughs> 야, 아니 문이 열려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야, 엄청 잘 사는 집이에요. 네, 비교도 할 수 없네요. 비웃을만 했어요. 어이구야. 어르신, 혹시 저희 아버지? 라이너스. 집으로 빨리 가야겠어요. 일은 역시 야간 작업이 진짜 알짜배기죠. 하기 싫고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아주 절정에 이르는 때니까. 자, 이제 좀 자볼까 어디 한번. 와, 집에 불도 안 들어와. 야, 나무 진짜 엄청 많이 베었어요. 돈 많이 벌었고. 4일째. 아이, 개운해. 어제 쉬지를 못해서 그런지 아주 개 같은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아니, 비가 와갖고 물을 안 줬는데 잘 안 자라네. 안녕. 방금 낚시여행에서 돌아왔어. 시간 날 때 해변으로 방문해줘. 줄 게 있어. 리얼리. 아까 그 바닷가 가는데 낚시 떠났다고 했던 거기 같아요. 오늘은 5일째고 나무 심고 바로 낚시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 파스닙 그냥 먹을 수 있네. 농부가 되고 싶다면 기본부터 시작해야 돼. 예, 100원 먹었고. 어이, 젊은이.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있단 말을 들었지. 자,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쭉 누르면 멀리 던지나봐요. 아, 잠깐만. 아, 유지를 해줘야 되는구나. 물고기 양 맞게. 그렇지. 최대. 오우, 야, 이거 잡기 겁나 어렵다. 청어. 흔한 바다고기. 물었다.
가만히 있어, 이씨. 맛있게 요리해줄게. 오, 그렇지. 청어 같은데? 정어리. 아까 물고기 팔라고 했으니까 한번 볼까요? 아이고. 30, 37, 40. 이건 저는 안 팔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면서 일해야겠어요, 이거를. 와, 여기 사람들 다 있네. 아! 팠으니까 이제 올려놓고 얼마 주나 봐야겠다. 오! 농사 레벨업. 이거 520원. 이거 아까 상점가가 이 정도였거든요. 거기에 이제 채집 100원에 625. 오늘 콩 산 비용을 다 메꿨어요. 하나라도 죽일 수 없어요. 잘 키워서 돈 법시다. 한번 날 방문하는 게 어떤가? 난 숲 호수 서쪽에 있는 석탑에 지내고 있다네. M 라스모디우스 마법사. 실제였다면 바로 신고했죠. 근데 여기선 가능한 일이니까. 야, 이거 뭐야. 석류나무 6,000원, 복숭아나무 6,000원, 가방 업그레이드 2,000원. 와, 빨리 작물을 좋은 거 심어서 돈을 더 벌어야겠다. 케일 씨앗을 좀 많이 사고 갈 거예요. 이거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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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야, 야, 취소 안 된다. 취소 안 된다. 이거 어떻게 취소하지, 이거? 욕 나오네요. 과감하게 투자했다 생각합시다, 그냥. 되나 보네. 어이구. 낚시 해갖고 돈이 하나도 안 나. 아, 돈이 안 되는구나. 정동석을 대장장이한테 갖다 주면 깨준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알라마이트. 아까 얻은 걸 줬어요. 기증해주려고 갖고 왔는데 은근히 눈치를 주네요. 박물관에 기증하기. 여기다 둘게. 완료. 고고학. 아이고, 고맙기도 하지. 여기서 낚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뿅!
좋아. 좋아. 그렇지. 아이고. 예, 보관함 나무 50개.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이제 알았네. 자, 일주일이 흘렀고 8일째. 자, 보관함을 하나 만들어 오도록 합시다. 여기다 놓자. 그렇지. 당분간은 수익보다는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설을. 어우, 생존식 버거. 농부 춘식이에게. 옛 오두막에 대해 농담해서 미안해. 정말 아득한 작은 집인걸. 공간이 더 필요한 날이 올 수도 있어. 그때가 되면 내가 도와줄 수 있고. 그러니까 자기한테 일을 맡겨라. 내가 제공해줄 수 있는 첫 확장에는 부엌도 포함되어 있어. 아까 그 부잣집.